나의 친구는 이거 바다가 고향이란다. 자,
정동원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, 요즘 살맛 나시죠? 이 정동원 군이 나오기 시작하니까요. 예, 이번 동원아 여행가자 에피소드 두 번째 얘기도 벌써 어, 하루 만에 십칠만 회가 넘게 조회가 되었네요. 역시 또 엄청난 우리 파트너스의 인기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그래 어, 또 재밌는 영상들 몇 가지 올렸었는데요. 이번에는 우리 또 저, 어, 우리 동원아 여행가자에서 꼭 또 나오는 게 있죠. 뭐냐면은 이 두 사람이 또 가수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동하면서 <laughs> 노래를 많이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노래를 불렀는데, 이번에는 우리 탑식스 같이 불렀었던 노래 중에 영일만 친구, 이게 여기에 콘서트 버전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트는데 요거를 또 들어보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다른 가수들도 좀 나오겠네요. 그럼 들어봅시다.
와.
콘서트에서 했던 거 춤 아직 기억나요.
춤이 기억난다고 <laughs> 냅다 따라하는 우리 장민호 삼촌 너무 <laughs> 귀엽고 재밌습니다.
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고 이찬원.
팡.
어, 이찬원 군이 맨 처음으로 노래를 시작하네요. 근데 보면은 어, 바이브레이션을 아주 과하게 좀 많이 넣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보니까 우리 어, 장민호 삼촌도 어어어 이러면서 어, 흉내를 냈는데요. 예. 어, 일단은 뭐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뭐랄까 너무 과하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경향이 좀 있긴 합니다. 어, 우리 이찬원 군이 보면은 좀 약간 파워 보컬의 그런 느낌이 나요. 뭐랄까 좀 힘이 좀 있고, 예, 또 성악 같은 그런 이렇게 아주 파워 있게 그리고 멀리까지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소리를 내서 아주 발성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조금 전에 봤던 그런 비브라토 같이 어어어 이런 거는 뭐랄까 너무 <laughs> 깊이 줘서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. 물론 절대 못 부른다 뭐 이런 예, 예, 유의 얘기가 아닙니다. 이건 어떤 취향 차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사실 트로트 같은 데서는 이렇게 과하게 주는 바이브레이션이 좀 많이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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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또 약간 폭도 좀 느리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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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주는데 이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요즘 같은 팝 같은 팝이나 가요 같은 데서는 또 이런 게 좀 너무 과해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. 그리고 젊은 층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바이브레이션이겠죠. 이제 나이 들으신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 그래도 이게 더 익숙하셔서 더 좋게 들을 수도 있겠, 있, 있겠습니다.
나는 어릴 적 내 친구
서 있다가
아, 또 <laughs> 이제 두 사람이 이렇게 딱 맞춰서 음악에 맞춰서 딱 동작을 잡는 거 보니까 너무 <laughs> 재밌습니다.
마시며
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.
누구지? 웅이.
아, 여기서도 어, 우리 영, 임영웅 군 역시 노래 잘합니다. 예, 아, 발성도 좋고요. 예, 이찬원 군하고 비교를 하자면 이찬원 군은 조금 더 뭐랄까 조금 더 파워 있게 많이 크게 좀 내보내는 스타일이고, 우리 임영웅 군은 약간 적절하게 좀 더 절제를 하는 건데, 이, 이 노래 자체가 약간 더 밝고 어, 이제 경쾌하기 때문에 좀 더 소리를, 예, 강하게 낸 것 같습니다.
나의 친구는 이거 바다가 고향이란다. 자,
우리 민호 삼촌도 노래 정말 잘해요. 왜냐면 진짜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이제 사십 대 <laughs> 중반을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연륜이 이 목소리에서 탁 나오고 있습니다. 연륜이. 우리 앞에 우리 이찬원 군과 또 임영웅 군 같은 경우는 이 젊음이 있잖아요. 젊음이 있다 보니까 파워 있게 딱 크게 딱딱딱 내는데, 우리, 우리 장민호 삼촌은 역시 목소리를 간드러지게 너무 힘을 주진 않고 딱 적당하게 내면서 예, 맛깔나게 부르는 그게 있어요. 역시 이게 연륜에서 나오는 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젊을 때는 이렇게 크게 크게 내서 할 수 있지만 이제 나이가 먹어갈수록 그렇게만 부르면은 이게 나중에 뭐냐 체력이 딸리게 되거든요. 노래를 노래, 노래를 오래 부르게 되면은 자꾸 이제 힘이 딸리게 돼요. 그래서 그 힘을 빼면서 부를 수 있게끔 이제 자꾸 이제 발성도 바뀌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예, 아주 좋은 발성으로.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소리 내는 위치, 위치가 다른 이유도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. 이게 더 그 발성 자체가 밑으로 내려와 있는 경우에는 더 힘있게 내주긴 하지만 이게 좀 더 피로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. 비강을 이용하는 소리들을 많이 쓰는 우리 장민호 삼촌 같은 경우는 이제 몸에 좀 더 피로감을 덜하게 하게끔, 더 쉽게 편하게 부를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발성을 사용하고 있어요.
갈매기 나래 위에.
이분은 <laughs> 아무래도 정동근이 소리 낸 것 같은데요. 우리 평소에 우리 돌핀, 돌고래 소리와 익룡 소리를 잘 내는 정동근 군이 어, 이 갈매기 소리도 이렇게 <laughs> 아주 비슷하게 내는 것 같습니다. 끼룩끼룩 하면서.
뛰오는
그 다음에 뭐야?
아, 지금 또 우리 정동원 군이 보여주는 이 발성은 정말 희귀한 발성이죠. 예, 오리꽥꽥 발성이라고 해서, 예, 뛰도는 뛰도는, 아, 따라하기도 힘드네요. 뛰도는 꽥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이렇게 <laughs> 이런 발성입니다. 그래서 예, 이거는 굳이 따라할 필요 없는 발성이고요. 예, 우리 정동원 군만 하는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.
젊은 날
뛰는 가슴 안고
아, 아주 시원하게 질러주는군요. 우리 정동원 군. 예, 약간 좀 허스키한 목소리가 나오면서 어, 쭉 빼주면서도 또 마지막에 비브라토를, 바이브레이션을 쫙 넣어주면 아, 컨트롤 좋아요. 어, 이렇게 약간 허스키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은 뭐 어렸을 때도 약간 허스키하, 허스키하면서도 청량한 소리가 났긴 했지만, 어, 지금 이제 어, 변성기가 지나가면서 약간 아직은 완전히 회복되진 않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완전히 이제 잘 지나가고 안정적으로 이제 관리가 잘 된다면 정말 너무 소리가 잘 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장민호 삼촌은 역시 노련하게, 예, 부드럽게, 예, 그러니까 지르는 스타일이 아니고 비강으로 보내서, 예, 딱 듣기 좋게 소리를 내줍니다.
영일만 친구야.
이렇게 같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. 저도 옛날에 좀 노래를 조금 불렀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나 재밌습니다. 같이 뭐 화음을 넣어주고 또 같이, 어, 이 호흡을 맞춰서 이렇게 번갈아가면서도 부르고 하면은 훨씬 더, 어, 혼자 부를 때보다 재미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같이 정말 뭔가 영혼의 동반자처럼, 아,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삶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좋아 보입니다.
이제 우리 타임.
하나, 둘, 셋, 넷.
야, 보세요. 정말 보기 좋지 않습니까? 이렇게 참 공연 때도 그렇고 정말 이렇게 또 동원아 여행 가자 여기서도 보면은 두 사람이 보여주는 그런 모든 모습들이 정말 너무 보고, 보기 좋고 훈훈하고 그렇습니다. 가슴이 좀 따뜻해지는다고 할까요? 예, 그래서, 그래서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보기를 또 원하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? 예, 영상과 분석 잘 보시고 들으셨나요? 예, 뭐 저도 뭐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이렇게, 어, 분석하면서 이들의 모습들 보니까 너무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냥 저절로 힐링 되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좋으시죠? 그래서 계속 우리 정동원 군과 장민호 삼촌 파트너즈 응원해 주시고요. 다음 주에 있는 우리 동원의 여행 가자도 많이 기대하시고 또 본방 사수해 주시고요. 아무튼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